제대로 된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 구성을 위한 광주시민 오일팔 시낭송회가 이십삼 일 오후 광주문화재단 빛고을 아트스페이스 소공연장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광주매일신문, 광주매일티비가 주최하고 문학메카 낭송포럼이 주관한 이날 행사는 정종제 광주시 행정부시장, 임원식 광주예총 회장, 남성숙 광주매일신문 대표이사 등 일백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. 이날 시낭송회는 제대로 된 오일팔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 구성을 위해 기획됐으며 광주 시민의 염원을 담아 오일팔을 다룬 시 삼십여 편을 선별해 낭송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시낭송은 제일 부 광주의 노래, 제이 부 인연의 노래, 제삼 부 시극 오월 그대 이름을 부릅니다 등 삼 부로 나누어 진행됐으며 문학메카 낭송포럼 회원들과 시민들이 낭송자로 참여했습니다. 이날 낭송회는 낭송자와 관객 등이 모두 참여해 임을 위한 행진곡을 제창하며 감동의 무대를 연출하고 막을 내렸습니다.